포토스케이프를 이용해서 여러 장의 사진을 하나의 사진으로 모아서 한 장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토스케이프를 다 열어 놓으시고, 자, 페이지를 누르시면 이제 우리가 쉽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페이지 메뉴에서 누르셔도 되고 여기에서 아이콘을 이렇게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이 약간의 오류가 있는 듯 하긴 한데, 여기에서 이제 어떠한 이 오른쪽에서 몇 장을 가지고 오실지 하는 이 창이 뜰 것인데 지금 이 프로그램이 약간의 오류가 있는 듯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떻게 3장을 가져올지 4장을 가져올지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이 반응이 좀 늦게 나타나는데요. 지금 제가 4장짜리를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타나지 않는 거 보면 이 프로그램이 조금 지금 오류가 있는 듯 한데요. 어떻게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지금 이 자리에 넣고 싶은 사진을 클릭을 하고 열기를 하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 또 눌러서 열기 하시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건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다음 사진 틀을 누르시고, 자, 누르시고 선택을 하시게 되면 약간의 오류 때문에 막 창이 뜨는데요. 이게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취소. 그대로 누르고 여기 이 말을 잘 안 듣네요. 자, 또 누르고 열기 하겠습니다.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선택된 사진을, 사진 내가 적용하려는 사진을 누르시고, 자, 액자를 누르시게 되면 액자가 나와야 되는데, 자, 액자가 지금 없음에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액자가 없는 것입니다. 자, 액자 눌러서 그라데이션 06번을 선택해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큰 사진 이것을 선택을 하시고, 자, 액자에서 지금 프로그램에 약간의 오류가 있어서, 자, 이거 선택하시고 액자에서 들뜬 액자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으므로 이렇게 들뜬 액자 확인하시게 되면 4개의 모서리가 프로그램이 오류가 있어서 지금 자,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했네요. 그러면 그냥 다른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택하시고 들뜬 액자, 자, 그 다음 사진 누르고 이것도 아마도 오류인 것 같습니다. 자, 수업은 안 될 것 같네요.